이거 뭐 밀레시안 테스트인가요?
이랑 이랑 달빛이랑.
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간만에 패치노트 정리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네요. 3월 16일 패치에서는 마비노기 2023년 업데이트 플랜에서 공개됐던 내용이 반영되었는데요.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휴지통 기능이 추가됩니다. 휴지통은 이름처럼 여러 아이템을 한 번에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소지품창 우측 상단에 위치한 휴지통 아이콘을 선택하여 팝업이 뜨면 아이템 Alt 좌클릭으로 휴지통에 옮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체 파기 버튼을 눌러주면 한 번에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마비노기는 아이템을 버리기나 파기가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걸 이렇게 해결해주네요. 그리고 가방 아이템을 우클릭했을 때 나오는 메뉴에서 휴지통에 모든 아이템 넣기 기능도 추가되어 가방을 좀 더 쉽게 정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방 편의성이 추가되었는데요. 가방을 접을 경우 가방 이름을 설정할 수 있게 되고 소지품 돋보기 즐겨찾기 개수 추가 및 등록 아이템 증가, 장비 강화 태그를 추가하여 심볼, 세공도구, 인챈트 보호 포션, 개조석 종류 등을 분류하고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소지품 창에 숨김 버튼이 추가됩니다. 휴지통 기능이 추가되면서 소지품 창 자체에 버튼이 많아지니 추가된 것 같은데요. 추가 장비 슬롯 창이나 가방 순서 변경창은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고 소울스트림 보관함이나 프리시즌, PC방 전용 보관함을 소지품 창을 열 때 같이 열 것인지를 체크할 수 있게 바뀌었더라고요. 자석 기능도 사용 기한이 있는 아이템과 함께 합칠 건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개별 아이콘을 클릭하여 기존처럼 동작할 수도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지난 아이템 제거 기능도 휴지통과 함께 동작할 수 있는데 이 옵션은 꼭 체크해주셔야 휴지통 기능을 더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주 쓰는 기능인데 숨김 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체크를 하지 않으면 유효기간이 지난 아이템을 파기할 때 숨김 버튼 메뉴에서 한 번 더 눌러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 체크하시고 꺼내져 있는 휴지통 버튼으로 함께 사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이템 번들 최대치가 될 경우 번들 숫자 색상이 변경됩니다. 근데 색상이 너무 비슷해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생각보다 구분이 어렵네요. 이거 뭐 밀레시안 테스트인가요? 그리고 드디어 엘프와 자이언트 서로 결혼할 수 있게 패치되었습니다. 이멘마하에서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큰 패치, 던전 보상 획득 제한 시스템 대상 던전이 추가되었습니다. 울라베테랑 던전과 몽환의 라비 던전, 테흐두인, 마그멜, 정화 미션, 시드피나하와 알방기사단 훈련소가 대상인데요. 던전마다 제한 시간은 약간씩 다른 것 같습니다. 크롬바스 보상 획득 제한 시간도 기존 60초에서 변경 후 180초로 늘어났네요. 정화 미션은 좀 다른 개편도 있었습니다. 정화 미션 공통으로 사용하는 주 10회 보상 획득 제한이 생기고 보상으로 빛나는 금속 파편과 고대 황금 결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여기에 최대 보상 획득 횟수에 도달한 파티원이 있을 경우 파티 전체가 보상을 획득할 수 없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행동 불능 상태인 파티원이 있을 경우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다클라가 가능하던 시절부터 다클라가 막힌 시점까지 점점 올라가는 밀레시안 스펙에 정화 미션 클리어 타임은 더욱 짧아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2인 4클, 1인 8클 등 여러 개의 캐릭터와 많은 판수로 고정골드의 랜덤 보상을 얻는 식의 플레이를 많이 했었죠. 이번 패치 의도 자체는 단일 횟수로 기대할 수 있는 보상의 가치가 낮아 여러 번의 반복 플레이가 필요했던 정화 미션에 보상을 추가하고 횟수 제한을 추가하여 가볍게 즐길 수 있게 재구성했다고는 하는데요. 어떤 의도인지는 알겠는데요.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외에도 글렌베르나 관련 던전 오류 수정, 다양한 버그가 수정되었으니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이벤트 소식입니다. 업데이트 플랜에서 예고했던 대로 두근두근 아일랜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벤트인데 업데이트 플랜에 있는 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각종 토템을 얻을 수 있고 스토리 퀘스트와 11 퀘스트를 통해 모은 아이템으로 신규 데미지 스킨, 낭만농장 아이템, 신규 의상, 펫 등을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으니 열심히 참여해보세요. 두근두근 아일랜드에서는 다양한 미니게임도 진행할 수 있고요. 특히 다음 주부터 추가로 열리는 천연 염색 이벤트로 원하는 코드의 지정 색상 염색 앰플을 만들 수 있으니 염색 앰플로 만들고 싶은 코드를 미리 생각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데미지 스킨과 넥슨 캐시를 지급해주는 스크린샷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참고 부탁드려요. 이제 2023년 로드맵에 나왔던 내용이 적용되기 시작하는군요. 최근 패치 내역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좀 아쉬운 느낌이었는데 드디어 패치가 되었군요. 3월에 공개된 내역은 끝이라 뭔가 아쉽지만 다음 주에도 계속 패치는 진행되겠죠? 아직 고쳐야 할 게 많잖아요. 이번 던전 보상 제한에 대해 패치를 진행하는 걸 보면 뭔가 부계정을 활용한 플레이에 대해 좀 더 제한을 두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조금 더 근본적인 문제로 접근을 해야 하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